오방기로 보는 주간띠 운세 호랑이띠 유월 삼일 날 어, 호랑이띠 봅시다. 일간 유월 삼일 호랑이띠 운세. 아이고야, 그려. 어, 이거는 문서운이야. 문서운. 내 이름으로 된 어, 이름으로 된 모든 걸 축원을 불어넣어 줄 거야. 그러면 그게 다 집도 팔리고 땅도 사고 집도 사고 그다음에 안 나가던 세도 나가게 되고 계약서 쓰게 사람들 올 거야. 그리고 그 구하던 사람 구하던 그 사람도 이제 이력서 들고 올 거고 또 취직자리 구하던 데도 이제 나한테 연락이 와. 그래서 내가 이제 취직도 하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문서운, 문서운이 되니까 호랑이들 문서운 받고 유월 삼일 시작해 봅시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재수운도 덩달아 오네. 어, 재수운 받아라. 재수운 받아라. 이건 나쁜 걸 다 없애주고 좋은 기운만 솔솔솔솔 들어오게 해주는 거야. 가는 곳곳마다 재수 있는 사람만 만나고 재수 있는 일만 일어나고 그다음에 주머니에 재수가 가득해서 아주 뿌듯하고 행복한 유월 삼일이 되길 바랍니다. 호랑이띠들 뭐가 또 보자. 어, 그러나 조심해야 돼. 이거는 음, 너무 재수, 문서 이게 시적에 조심하라는 얘기야. 이거는 잘못하면은 혹시나 그게 허방일 수 있으니까 확인하고 하나하나 다 확인해보고 조, 조심하라는 얘기야. 자동차도 혹시 밖에 바람 빠진 거 없나 한번 살펴보고 해요. 자, 자, 유월 삼일 날 우리 저 호랑이띠들 얼쑤 좋다. 호랑이띠 좋다.